응급의료센터가 없는 의료 취약지역인 경남 서북부 권역에 의료복지타운 조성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해당 의료복지타운엔 병원과 함께 임신, 출산, 육아시설도 함께 들어섭니다. 이준석 기자입니다.
전국 칠십 곳의 중진료권 가운데 종합병원급 의료기관과 응급의료센터가 없는 유일한 곳, 거창, 함양, 합천권입니다. 생명과 직결된 응급 상황에도 진주나 대구의 먼 응급센터를 찾아야 합니다. 골든타임 확보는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응급 처치가 더 빨리 잘 조치가 됐으면 저희 모친도 안 돌아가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어디로 가셨어요?
대구.
코로나십구 같은 감염병을 담당할 공공의료도 부재한 경남 서북부에 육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의료복지타운을 조성하는 사업이 시작됐습니다. 핵심 사업은 지역 책임 의료기관인 거창 적십자병원의 이전 신축입니다. 현재 여덟 개 진료과의 백 병상인 병원을 열여덟 개 진료과의 응급센터, 격리병동을 갖춘 삼백 병상의 종합병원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재는 어, 경증 응급 환자를 수용할 정도의 능력입니다만은 중간 정도의 응급 환자를 우리가 어, 치료할 수 있고.
의료복지타운에는 임신태아 건강관리센터, 공공산후조리원, 미취학 아동 돌봄시설도 함께 조성합니다.
어, 임신 또 출산, 육아 등 영 세에서 십이 세까지 육아 부담 어, 제로를 만들 수 있도록 아이 천국 거창 공일이 케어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의료복지타운 사업비는 이천팔백이십육억 원으로 터 조성 삼백이억 원, 거창 적십자병원 이전 신축 이천삼백사억 원, 산후조리원 등의 시설 조성 이백이십억 원 등입니다. 관건은 전액 국비 사업인 적십자병원 신축 예산 확보인데 기획재정부가 예비 타당성 조사 중입니다. 거창군은 내년 상반기 안에 의료복지타운 터 조성을 끝내고 오는 이천이십구 년까지 병원을 비롯한 각종 시설을 완공할 계획입니다. 엠비씨 뉴스 이준석입니다.